공이고.
어, 데저트 캠프는 약간 사세가 좀 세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사세 쪽이 좀 세지 않을까.
아, 그런가요?
예.
리얼라이즈는 후메를 발전소, 발전, 아, 발전소, 미사일 할까요?
어, 리얼라이즈 비사에 상당히 세죠.
예, 아, 근데 저는 경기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클전에서. 한 번도 붙어본 적이 없어서, 리얼라이즈.
아, 분명 붙어본 것 같은데요. 아, 기억으로 많이 좀 말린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이번 경기 승자가 사 강에 진출하고, 사 강에 진출한 팀은, 네, 네, 제가 삼성까지 먹겠습니다.
오, 어, 좋아요.
네, 지금 마, 말하는 순간 중으로 다 나왔어요, 이제 리얼라이즈.
예, 중 누르는 거 좋죠. 중 누르는 거 좋죠.
어, 이미 있죠, 이미 있죠. 어, 옵저버는 거의 이제 요번 경기가 거의 스나 싸움이에요. 스나 싸움 위주로 많이 옵저버를 틀어주셔야 될 거예요, 아마. 중에 나왔죠, 중에 나왔죠. 어디, 어, 루돌프 선수 어디죠?
어, 큰인 것 같습니다.
아, 클인가요?
그건.
제가 큰 뚝딱이죠. 아,
와, 좋단 애들. 좋았습니다. 일단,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지금.
아, 첫 경기를 일 분도 안 돼서 끝났어요.
리얼라이즈. 아, 좋아요. 쓸겜 좋아요, 쓸겜.
네. 일 분도 안 돼서 끝났고, 아, 사세가 이렇게, 이렇게 져버리면 좀 안 좋죠.
아,
그, 그, 그간의 그런 인지도가 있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털려버리면 좀 힘듭니다.
저, 초반부터 이게 페이크 말리면 안 됩니다.
네, 이 층 바로 탔죠. 중을 바로 먹었어요. 지금 중작업이 없었나요? 그럼 바로 나갔는데요? 아, 크네 세 명이죠.
어, 어, 싸- 싸우죠, 아, 싸우죠, 싸우죠.
크네 세 명이죠. 크네 세 명이죠.
아, 완전 말렸어요.
어, 리얼 포스. 아, 지금 크네 지금 다 따였어요, 지금.
아, 완전 쌈 싸먹혔죠, 지금.
세 명이 다 따였어요. 한 명을 못 따고, 개피, 개피를 두 명 쳤어요. 개피도 반피, 반피 치고 다 털렸어요, 지금 한 번에.
어,
가떼, 가떼만 남았죠? 가떼 선수.
네, 같은 선수, 아, 힘들어요.
아, 이거 좀 힘들어요.
아, 상당히 힘들어요. 앞뒤로.
<coughs> 아, 저번 리얼라이즈가 톡톡 경기 때보다 많이 지금 준비를 많이 해왔네요, 지금.
좋습니다. 성장하는 모습 좋아요.
네. 아, 지금 또,
아, 근데 포지가 똑같은 것 같네요. 계속.
그냥 이 포즈로 가겠다 이거죠. 저희는 이 포즈로 가도 너희를 충분히 막을 수 있다, 이 말인 것 같아요.
어? 아, 이거, 딱, 어?
우물 바로 먹히고, 아, 지금 짝이 뚫렸죠.
아, 준나도 폭 맞았죠.
<clears throat> 아, 근데 짝이 두 명을, 두 명이 따이고 지금 한, 한 명을, 한 명한테 두 명이 따였어요, 지금. 아,
아, 근데, 그냥 크게 안 가는 거 들켰어요, 지금. 지금 서스, 서스 쪽 다 들켰어요, 지금 전략.
아, 지금 옵저버 지금 화질이 많이, 아, 많이 안 좋다 그러는데 지금 어떻게 되죠, 화, 화질이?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죠?
똥컴인가 봐요.
같은데? 일공이사, 일공이사 아닌가요?
아, 자기, 작차.
아, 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둘 다 쓰나?
아, 나요? 어, 나이스. 좋았어요.
콰이 대 욱? 카이, 콰이 대 욱?
수준 심사음입니다. 수준 심사음.
혹시 옵저버 팔백인가요, 지금? 화질이 많이 안 좋다 그러는데? 아, 팔백 아닌가요? 아, 욱, 네, 아, 욱선수.
아, 선수, 아, 반응 좋죠.
욱선수가, 제가 어제 듣기론 짝스나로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짝만 온다는 스나로.
<laughs> 렉스나.
네.
에, 짝스나 유명하죠.
어, 짝만 계속 온다고 어, 들었고, 어, 지금 이, 지금 적배 이제 울베 이 층 스나에 지금 중원에 세 명이고, 클, 클 작업이 없었어요.
어, 이번엔 큰, 큰 오픈이에요. 큰 오픈.
어, 짝.
어, 아, 패준, 패준 맞습니다.
자, 아, 좋아요. 오, 패드 굉장합니다.
와, 굉장하네요, 진짜.
와, 살아있어요, 샷발이.
네, 지금 두 명, 사 대 이죠. 사 대 이 상황이죠. 지금 클라 쪽에 지금 아무도 보질 않아가지고, 클라 쪽에 지금 있는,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불안해요, 그래도. 어, 따였죠.
아, 그 클라 따였어요, 지금. 지금 순식간에 따였어요, 지금. 이 층에 따여버리고, 나한테 적배인가요, 지금? 아, 이렇게, 아, 무시를 하나 그냥 막 들어가네요, 지금.
인가요? 어, 적배네요, 적배.
아, 이러다 세이브 당합니다, 지금, realize.
어, 어, 뭐 하나요, 지금?
아, 세이브 안 당했고요.
<laughs> 아, 맛있게 먹을 기회였는데.
네. 아, 지금 못 봤어요.
<laughs>
예, 뮤바 선수 그 화면을 못 봤어요. 아, 역시 프로들이라 이제 하는 그게 다, 다 다르네요.
어, 이번엔 작 오픈으로 봅니다, 이번엔.
아, 자고, 아, 작을 아예 안 보나요, 지금?
예, 작 오픈으로 보네요.
뭐죠, 지금? 어, 저 상대팀에 누구죠? 옵저, 아니, 옵저, 아니,
지금, 아, 아, 안 되죠, 이러면. 아,
어, 지금 순식간에 네 명!
와.
와, 역시 사스 지금 한 방에 있네요, 한 방에. 지금 또 맞았어요. 지금 반샷 맞았고. 경기는 좀, 이번 경기는 사스가 가져갈 것 같네요.
힘들죠, 이거. 맞아, 맞아.
아, 지금 무시하고 지금 칼 던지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읍선수 지금 칼 던져요, 지금.
아, 따였죠.
아, 칼 던지가 털렸죠, 지금.
아, 털렸어요. 완전 털렸어요.
어, 반, 음.
아, 반샷. 아, 그래도 반응 좋았어요, 그래도.
칼 던지가 털렸네요. 옵저가 바로 들어왔고요.
어,
삼 대 이입니다, 지금. 아, 지금, 어, 지금 생각 외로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아요. 리얼라이즈 선수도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생각 외로 나쁘고. 아예 큰을 버려버리나요, 지금? 큰을 아예 안 보네요. 그냥 중을, 중을 밀고 이제 큰을 보겠다 이 소린가요?
아, 오, 좋아요.
아, 사세가 큰을 안 온다는 걸 알고 지금 그냥 큰을 안 보고 그냥 중을 그냥 미네요, 그냥 realize 쪽에서.
어, 예, 중 미는 건 좋죠. 중 미는 거.
네. 원래 데캠에선 중을 밀면 팔십 퍼센트는 이겼다고 봐야 돼요.
예, 맞습니다. 아, 좋은 오더예요, 저런 거.
예. 아, 욱 선수 또, 또 짜고나요? 아, 아니에요.
아,
아, 적배, 적배에서 털렸네요. 지하 입구였나요?
아니요, 그 작차에서 죽은 것 같습니다.
작차인가요?
예, 작차에서 죽은 것 같아요. 작, 작차에, 작차에 죽은
아, 아니에요. 적배, 적배에서 죽었어요.
아, 적배예요?
네, 적배 지하 입구에서 죽었네요.
자기, 작, 작 왔나요? 아, 작 안 왔고요.
가땜, 예.
아직 브리핑이 안 되는 것 같네요, 보니까.
제 생각엔 지하 같아요, 지금. 지하 같은데요. 지금 밀지도 않고, 지금 클라이도 지금 소식이 없어요, 지금. 아무 반응이 없고.
아마 지금 오는 것 따, 음, 딸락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인원, 인원이 많이 밀린 상태니까 오는 걸 따겠다, 이 소리 같은데. 경험선은, 경, 아, 큰이었나요?
아, 큰이네요, 큰. 아, 땄어요. 예. 큰에서 땄네요.
아, 준명이, 아, 준명이 안 저러는데. 아, 그래도 일 등이네요. 지금, 아, 탁탁 선수하고 이영세 선수가 지금 많이 말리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상, 상당히 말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지금 저렇게, 저게 팀에서 저렇게 말려보내면 지금 도움이 안 되거든요, 지금. 선수 보시면.
아, 또 따였죠. 또 따였죠. 아, 이건 계속 말리죠.
아, 너무
계속 말리죠.
자기 샷이 있다가 저렇게 나가버리면 안 돼요, 지금. 작업을 많이 쳐주고 지금 큰을 좀 큰 위주로 좀 많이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어어어.
아, 지금 큰 투수나, 큰 투수나, 큰 투수나 대 원수나 지금 싸움입니다.
그, 그렇구나.
이 대 일.
우물 있죠, 우물 있죠. 무리하면
아, 지금 옵저버, 옵저버 지금 탭 가져가려고 했어요.
저, 저러다 다 따요, 다 따요, 저러다.
아, 다 따였죠.
좀 자제해달라고 지금 말합니다, 지금. 삼 대, 아, 이 대 일 상황, 아, 네, 마지막에 한 건 해주네요.
아, 오. 예, 옥수수 좋았어요.
지금 갓댐하고 욱 선수가 지금 둘 다 같이, 둘밖에 안 해요, 지금. 남은 선수 힘내야 됩니다, 지금.
예, 힘내야 돼요, 지금. 파이팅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리얼라이즈 쪽인데 사스를 응원하고 있네요.
<laughs> 아, 리얼라이즈는 지금 뭔가 잘하기 때문에 지금.
<laughs> 아, 예. <laughs> 뭐, 뭐, 말할 게 없네요.
예. 지금 리얼포스 선수는 그냥 업혀가는 느낌인데요, 지금. 큰 쪽으로 지금 리얼포스, 아, 리얼라이즈 선수 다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수수나 째고 있고. 아, 중 나왔죠, 지금.
어, 지금, 아, 아, 지금 폭이 죽었어요.
중 나왔죠, 중 나왔죠. 아, 따였어요, 지금.
아, 따였어요.
중 나왔죠, 중 나왔죠. 아, 지금 놓쳤죠.
아, 못 땄어요, 저것도.
아, 우바 선수 놓쳤죠, 지금. 아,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어, 땄어요, 그래도.
이러면 안 돼. 어, 이 대 이 상황? 이 대 이 상황, 이 대 일.
아,
아, 큰 기둥까지 왔어요. 백업 빠르네요.
썼, 우물 쪽이죠, 우물 쪽.
백업이 상당히.
견지 포가 던지고요. 어, 올 것 같습니다. 올 것 같아요. 안 오네요. <laughs>
이 선수가 정수익 선수인가요, 지금?
예, 정수 선수 같네요, 지금.
네, 정,
케이투 두고 있는 거 보니까. 정수 선수가 사, 상당히 케이투를 잘 쏘죠.
The bomb has been planted.
설했습니다.
Secure Area A.
제 생각에 욱 선수도 같이 라플을 들고 같이 올 것 같아요, 지금. 아, 아니, 아, 아니네요.
아, 따네요.
스날 들었네요. 아, 그만큼 자신이 있었나요?
아, 역시 수존심이네, 수존심이.
<laughs> 아, 저랑 상대편으로 경기할 때 라플 많이 들던데, 이런 상황에서.
저 만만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제 대, 예. 아, 그런가요? <laughs>
Mission failure. We have missed the target.
아, 지금 오더가 나왔죠, 지금.
아, 오덕 났네요.
네, 중울배 대기가 안, 안, 안 된다. 그럼 큰 내면 가면 바로 밀, 밀어달리네요. 턴 빠르면 자기인데, 지금, 아, 작은 안 가. 지금 큰을 지금 다 밀고 있어요, 지금. 오더가 지금 나왔어요.
아, 그래도 중이 지금 중요해요, 중이.
오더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지금 패스를 봐줘야 되거든요.
예.
죽으면 안 돼요, 폭에.
<clears throat> 아, 지금, 지금 연막 깔려. 아, 지금 패스가 아무도 없네요. 아, 지금 바로 따였죠, 지금. 스나는 빼고, 아, 이 층이 먹혔네요.
어, 아, 이 층, 아, 이 층 먹겠어요.
이 층이 먹혔어요. 아, 중에서 패스를 계속 안 가였어요.
아.
이 층 땄고요.
어, 이 층 땄어요, 이 층 땄고요.
이 층 먹혔죠, 지금. 어, 삼 대 이 상황, 삼 대 이 상황.
어, 어, 삼 대 이. 그래도 유리해요. 조금 유리해요. 리, 리, 리오포스 쪽이. 아, 투패스 했죠?
아, 그 패스가 있었네요.
아, 땄어요.
일 대 일 대 이 상황, 일 대 이 상황.
와, 좋아, 좋아요.
둘 다 스나예요, 둘 다 스나. 아, 류바 선수가 이 층에서 죽었는데, 아, 큰인가요?
아,
아, 에임이 안 갔어요.
아.
어, 지금 사스가 지금 역전을 했어요. 지금 초반 역전을.
어, 이거 모르게 역전하셨네, 이거.
네, 초반 역전을 해버리네요, 그냥.
아, 저런 플레이 좋아요, 저런 플레이 좋아요.
네. <clears throat> 지금 블루로 가서 지금 블루 일 알 다 따버렸어요. 지금 공격, 공격을 다 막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거, 어, 또 한 명 또 따야죠, 폭에.
네, 아, 지금 역시 아까 경기 때보다 지금 시원시원하게 폭도 잘 나오고 좋은 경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슬슬 긴장이 풀리는 것 같네요, 사세, 그거.
지금 다 따로 있거든요. 지금 류바 선수가 지금 짝을 뚫어버리면 지금 바로 날, 날 것 같아요.
아, 백업 살짝 늦었죠. 아, 스나가 죽었네요.
아,
백업 살짝 늦었어요, 이게.
너무 따로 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음, 자, 지금 둘이 지금 자리 별로 안 좋죠. 지금 브리핑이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와, 어디 땄죠, 지금? 제가 못 봤거든요. 어디 땄죠?
아, 중, 중격 있지 않습니까? 중격.
중격, 아, 나온 거 땄나요?
예. 아, 나오는 단계가 지금 차에 올라가서 땄습니다. 차에 올라가서.
아, 어.
머리를 싹 보네요, 그냥. 코도 깎게 예쁘네요.
네, 지-, 저희 이번 경기는 라플 경기보다는 스나 경기예요. 스나를 많이 위주로 많이 틀어줘야 돼요, 옵저버는.
예, 이 스나 선수들이 막강합니다, 그래도. 오, 사운드 났죠? 사운드 났죠?
아, 지하, 와, 이거, 이걸, 지금 이거 따로 이렇게 방어를 하니까 지금 따이는 거예요, 지금.
아,
위치를 다 알기 때문에 지금 따로, 따는 거거든요, 지금. 류바 선수가 지금 오던가요?
어?
아, 일 대 일, 일 대 일.
아, 일 대 사, 일 대 일. 이거 몰라, 이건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사 대 이에서 지금 일 대 일까지 왔습니다, 지금.
아, 근데 욱 선수가 이제 일 대 일에서 많이 이겼어요.
어, 지금, 어, 잠깐, 이밋 있죠, 이밋 있죠? 이밋 있어요, 지금.
어, 아, 싸움 좀,
화이 선수 걸렸고요, 지금 위치. 어, 이 층, 이 층 있어요, 이 층 아직 낙하 안 했어요. 어, 낙하했나요? 아, 지금.
아, 아까 뛰, 빠- 바짝바짝 뛰고 있습니다, 지금. 아, 자, 올라가는 거 안 좋죠, 안 좋.
아, 지금 안 되죠. 예, 내려오는 걸 까야 돼요. 지금 내려오는 걸 까든가 아니면 피해서 가든가 지금 둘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 지금.
아, 둘 다 가기 무섭죠. 뒤통수 보이면 안 되죠, 지금. 뒤통수 까일 것 같죠, 뒤로 보면.
어, 내려, 내려왔네요.
어, 내려, 내려왔죠, 내려왔죠, 내려왔죠.
저, 아, 지금 자리가 바뀌었어요. 어, 반샷!
아, 반샷. 세븐가요, 세븐가요?
삼십 초. 어, 잠깐, 아니, 어, 지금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 콰이 선수가 좀 앞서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닌가요?
자리 옮겼, 자리 옮겼죠, 자리 옮겼죠.
예, 각박으로 갔어요, 지금. 아, 내려가면 안 되죠.
아,
아, 내려가면 안 돼요.
All of our forces are down.
아, 시간이 없었어요, 지금 시간이. 시간이 촉박했기 때문에 내려갈 수밖에 없었죠.
<clears throat>
The location of the target has been found. Destroy the target.
지금 오도가 떨어졌어요. 지금 작업만 쳐달라고 지금 류바 선수가.
연막을 많이 쳐달라네요.
예. 연막에 폭폭만 해주면 된다고. 연막을 까고 폭 두 개를 까달래, 이거죠.
연막, 폭.
예. 아, 지금 리얼레즈가 첫 경기부터 바로 따이나요, 지금?
아, 중, 아, 중 상당히 안 좋았어요, 지금.
아. 예.
쌍쌍 맞거든요, 지금.
사세가 주맵이 데캠이에요.
예,
Mission accomplished.
좀 상당히 잘하거든요. 근데, 아, 지금
All enemies are down.
어, 따, 따네요.
마지막 순간, 순식간에 따버리네요. 이거 뭐 해설할 게 없어요, 지금.
그, 예, 너무 잘하네요, 다, 두 선수들.
예, 양팀 다 지금, 저는 이를 해설 맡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laughs>
꼭 결승전을 보는 듯한 그런 경기 같고요.
아, 역시, 뒤쪽 스나가 이게 상당하네요, 진짜. 아,
아, 중 나왔죠. 지금 쭉 맞았는데요.
어, 기다리,
중 나왔죠. 지금, 지금 둘 다 중 같이 나오는 상태예요, 지금.
아, 따이나요? 아, 따,
아, 뻥 따여버렸어요. 어, 이밋인가요? 아, 지금 왔죠, 이밋으로 지금.
아,
오.
아, 힘들죠. 힘들어요.
예, 지금, 이게 지면 매치거든요? 아,
아,
Mission failure. All of our forces are down.
매치예요, 지금.
어, 사세 선수 기사 대단한데요.
와, 지금 샷발이, 아, 좆된다고 하네요. 좆된다고. 좆된다고.
짜 뺀다, 짜 뺀다.
사실 샷발이 지금 엄청난 거거든요, 지금. 지금, 예, 지금 두 명만으로 지금 저렇게 많이 지금 따는 것 같아요, 지금.
팀포도 짝상 탈락입니다.
남은 선수 지금 네 명입니다.
와.
<clears throat>
어, 저 혼자가 죽었죠, 저거. 이, 이제 혼자서 죽었어요, 지금.
아, 지금 리얼포스 선수가,
저러면 안 돼요, 진짜. 저런 혼자 플레이하면 안 됩니다.
예, 리얼포스 지금, 지금 이겼다, 이겼다고 생각하고 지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아, 땄죠, 이 층. 이 층 땄어요.
예. 아, 지금 사세 쪽으로 방송이 많이 사람이 포진돼 있네요, 지금.
아, 우리 못하나봐요.
예.
큰일 났어요.
프로게이머 싫다 이건가요? 큰 사람, 내가 이거, 이, 이번 판은, 이번 판은 리얼라이즈가 가져갈 것 같네요.
The bomb has been planted. Secure Area A.
몰라요. 지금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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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탁 선수가 또 살아날지도 몰라요.
어,
조심해야, 조심해야 돼요, 이것도, 이것도.
짧게 탔죠, 지금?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따여버리면 힘들어져요.
아, 나이스 백업.
큰 적이에요. 큰 적 발소리 들었거든요.
아, 뒤치기, 뒤치기 하자, 뒤치기 하자. 어?
아, 네.
아, 표심을 안 맞았네, 표심이.
안타깝군요. 옵저버, 옵저버께서 이 바, 판을 좀, <clears throat> 그 화질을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빠지네요, 지금. 뭐죠? 한 명이 따였나요? 지금 중 나가다가? 아, 이 층에서 나가요?
아, 따였네요, 따였네요. 아, 적도 이 층인 것 같습니다.
이 층에서 나가다. 예. 어, 큰, 큰 패스 했어요. 큰 패스 했어요. 큰 패스 하다가, 그 야구공에 맞아가지고, 아, 다시 빠졌나요?
따, 빠졌, 따, 빠졌습니다. 빠졌죠. 아, 그, 좋죠. 지금 금, 기회가 왔죠. 어, 큰 들어가, 어!
네. 아, 근데 이게 너무, 너무 느려가지고 지금, 지금 사세, 사세 팀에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다 빼고 왔죠, 지금.
예.
다 슬슬 기어, 기어 나옵니다, 이사스 선수들. 이제 좀씩 쪼여요. 빨리 들어가야 돼. 어디 뚫어야 돼요, 빨리.
예. 지금 리얼라이즈 쪽에서 리얼포스 선수가 지금 많이 말린 상태라서 지금 많이 힘들어지고 있어요. 한 명 정도는 업어갈 수 있는 그건데 상대팀이 만만치가 않아서 지금.
아, 벽을 쏘고 있죠, 기둥을.
아, 삼 대 일이네요. 다들 말린 상태인가요, 지금?
역시 그 전에 한 명이 말리기 시작하면 좀 말리기 시작하네요.
아, 첫 경기를 너무 빠르게 끝났네요. 어, 바로 질르네요. 바로 질르네요. 바로 질르네요.
아, 반샷.
아, 또 반샷.
아, 반샷 둘이죠, 반샷 둘이죠.
아, 앞, 앞에 라플 있죠. 라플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라플, 라플 있어요, 라플. 아, 죽었죠.
아, 라플 바로 있거든요.
아,
아, 드는 순간 바로 갓댐 선수가 바로 올라와서 까지네요.
아, 아깝습니다. 반샷 둘이 나네요.
옵저버는 화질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전체 화면으로 보면 화질이 상당히 안